목단입니다. 아, 드디어 지금 여기, 와, 하루 사이에 어떻게 이렇게 꽃이 피냐. 어, 여기에는 부자목단 농장 들어가는 입구인데요. 지금 저 먼 데는 아직도 피지가 않았는데 여기는 또 꽃이 이렇게 피었습니다. 빨간 거 이렇게 어 삼색 핑크볼 꽃이 지금 여러분 이렇게, 그러니까 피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있다가 피었다 피었다. <laughs> 이게 어 여기는 그 부자목단 들어가는 구만 평 농장 들어가는 입구인데요. 지금 오늘 아침에 이슬이 맺어 있는데 활짝 핀 상태는 아니지만 지금 피고 있습니다. 이 꽃 하나가 이 꽃 하나가 이렇게 어, 네 개씩 물고 있어요. 꽃을 이렇게 네 개씩 물고 있어 갖고 이제 야들이 꽃이 피면은 전부 다 둔을 거예요. 둘러 있을 거예요. 어, 지금 빨간 거 겹작약 지금 피고 있습니다. 이거는 키가 큰, 어, 키가 큰 그 작약인데요. 백, 백작약인데 이게 굉장히 만나기가 힘들어요. 일반 작약하고 틀린 건데 굉장히 귀한 건데 이렇게 어, 작년에는 별로 관심 깊게 안 봤는데 이렇게 어, 피어서 이거는 또 모종을 또 증식을 해야 되는 희귀종 두 개가 나왔습니다. 굉장히 키다리, 키다리 어, 작약 지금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저도 늘 공부를 해요. 어, 새로운 게 나오면 또, 아, 이게 나왔구나 하고 어, 새로운 거를 좀 개발을 하고. 핑크색 너무 어여쁘죠? 어, 여기는 지금 원래 빨간색이라고 그래서 심었는데 핑크색이 많이 섞여 있습니다. 지금 어, 이게 지금 아우, 얘 같은 경우는 몇 개야 지금? 꽃이 세 개, 여섯 개나 데리고 있네. 이렇게. 야, 이렇게 많으면 어떻게 먹여 살려? 이렇게 다섯 개씩 가지고 있으면 이거 어떻게 먹고 살려? 활짝 핀 상태. 거의 검붉은, 이 지금 사진에서 지금 그, 어, 좀 틀려서 그러는데 얘가 색상이 거의 검, 검붉은 그런 색상이에요. 검붉은 그런 색상.
자, 오늘 저희는 주변에 이제 예초기를 하면서 손님들이 오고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그 주변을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예초기를 하고, 자, 오늘 어 이십일일 날이에요. 그, 어, 오월 이십일일 날, 오월 이십일일 날 촬영을 하는데, 지금 큰 밭에 뭐 몇천 평, 오천 평, 육천 평 되는 데는 아직 꽃이 안 폈어요. 근데 지금 여러분이 오셔도 구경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여기는 지금 피어 있잖아요. 지금 이렇게 그 낮은 데는 피어 있는 데가 지금 몇 군데가 있어요. 여러분, 이 꽃 주문하세요. 꽃을 지금 제가 삼십 개에 어, 택배비 오천 원 포함을 해가지고 어, 이만 오천 원 받고 택배비 오천 원 받아서 삼만 원에 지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이 꽃이, 이 꽃이 지금 네 개가 아니에요. 하나로 이 꽃대 위에 있는 거 하나로 따져가지고 삼십 개면은 몇 개야? 네 개씩이면 삼, 사, 십이. <laughs> 삼십 개면 어, 삼, 사, 십이 거의 백 개가 가나? <laughs> 꽃송이가. 이것도 다 펴요. 지금 이따가 이제 위에 거를 다 피고 나면은 잘라줘 버리면은 또 그 위에 두 번째 게 피고, 보세요. 꽃대가 지금 어, 하나, 둘, 셋, 네 개, 네 개, 다섯 개가 있어요. 근데 이제 지금 이거를 하나로 쳐서 보내요. 저희가. 이거 삼십 개면 얼마예요? 삼, 사, 십이, 백이십 개, 백 개가 넘어요. 꽃이 가는 거가 굉장히 저렴하게 여러분도 집에서 꽃을 보시라고. 아, 나는 빨간 거만 주세요. 아니에요. 저는 이거 핑크색만 주세요. 또 아니에요. 빨간색하고 핑크색하고 섞어서 주세요. 가능합니다. 자, 저희가 지금 그 주문을 받고 있어요. 이렇게 피어있지 않는, 피려고 이렇게 맺어 있는, 몽우리 져 있는 어, 꽃으로 보냅니다. 이거 보세요. 지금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게 뭐 몇 개야? 다섯 개, 여섯 개나 돼. 이거는. 이런 거는 위에 피고 나면은 따버리면 그 밑에 것도 펴요. 여러분, 어, 꽃 주문하세요. 꽃이 엄청 많아서 집에서 지금 꽃을 볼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데, 어, 삼십 개에, 삼십 개, 이 봉오리 있는 채로, 봉오리 있는 채로 삼십 개, 어, 그러니까 이만 오천 원이에요. 택배비 오천 원 있어갖고 삼만 원 입금을 하시면 보내드립니다. 공일공 구오칠일 팔네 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